민족 반역자 KAL 기 폭파 사건의 원흉 김일성 그리고 김정일아.
대한항공 여객기 폭파 사건이 북괴 김정일의 친필 지령에 따라 자행된 만행임이 밝혀지자 전국 곳곳에서 이를 규탄하는 분노의 함성이 드높기만 합니다.
지난 83년 로마 아웅산 암살 폭파 북괴!
국가안전기획부는 그동안 바레인 당국으로부터 신병을 인계받아 조사해온 하찌야 마요미는 본명이 김현희로서 바레인 공항에서 음독 자살한 김승일과 함께 북괴 노동당 중앙위원회 소속 특수공작원이라고 밝혔습니다.
베오그라드의 이그룹 호텔에서
폭파범 김현희는 기자회견에서 북괴에 기만당하고 살아온 데 대한 배신감에 통분하면서 사실을 밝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과장과 직원으로부터 폭파범
김현희는 지난해 11월 12일 김승일과 함께 평양을 출발, 모스크바와 부다페스트, 비엔나, 베오그라드를 거쳐 28일 바그다드에 도착해 폭탄의 폭발 시각을 9시간 뒤로 조작해놓고 KAL 기에 올랐으며 폭발물을 선반 위에 놓고 중간 기착지인 아부다비 공항에 내림으로써 11월 29일 오후 여객기가 폭파돼 115명의 고귀한 인명을 죽음으로 이끌었습니다.
연락.
우리 정부는 즉각 북괴에 대해 공개 사과를 요구했으며 온 국민의 규탄 함성과 함께 세계 각국과 유엔에서도 테러 왕국 북괴에 대해 적절한 제재 조치를 취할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